이게 어, 실제로 이제 연수을 바로 그 민경욱 그 후보가 출마했던 그 지역구 개표장을 이제 어, 찍은 그런 동영상 캡처 화면이거든요.
예.
근데 왼쪽이 그 그러니까 투표함을 갖다가 테이블 위에다가 쏟아 놓으면 어 저러, 저렇게 많은 투표지들이 이제 한 테이블 위에 쏟아지는데 저기 있는 연두색 용지는 비례대표 용지고 또 저 하얀 용지는 그 지역구 투표 용지, 그러니까 지역구 국회의원 뽑는 그 투표 용지를 잘 써놨는데 여기서는 잘 식별은 안 되지만 거의 이렇게 조금 큰 화면들 보면 전부 다 접혀 있습니다.
네. 예.
적어도 한 번은 다 접혀 있지 접히지 않는 거는 어 가끔 아 거의 없, 없, 없다고 보이고 오히려 접히지 않는 거는 요거는 가짜 투표지다.
예. 예.
이러, 요렇게 이제 이제는 어 제가 그 분별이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어 거의 대부분 투표지가 접혀져 있습니다. 저기 보, 오, 저 위쪽에 보시면 거의 다 구겨져 있고 접혀져 있고 어 이렇게 해서 실제로 분류 작업할 때 그 어, 요, 또 오른쪽 아래에 보시면 이거는 이제 분류 작업을 해서 이렇게 쌓아 놓은 거거든요.
예.
이렇게 백장 묶음으로. 근데 전부 다 굽어져 있고 휘어져 있고 부피가 저렇게 부품하거든요. 부품한데 오른쪽 거는 어, 이것도 연수을 그 저 투표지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의문 든 건 도대체 저 투표지 다 어디로 갔지?
음.
어, 그게 의문이거든요. 분명히 이게 진짜인데 지금 있는 투표지는 저 투표지들이 아니거든요. 제가 유권자 입장에서 저는 이제 이 지역구 국민이라 주민이라 그러면 내 투표지 어디 갔냐고 물어보고 싶거든요. 내, 내가 접은 투표지는 한 장도 현장에 없다 그러면 분명히 내 거 사라진 거거든요. 근데 이 전, 전체 투표지가 다 이런 형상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헌게 세 개 대 나타났다 그러면 너무 그건 이상한 게 아니라 그거는 완전히 바꿔, 바꿔치기 한 거지. 이런 헌종이가 어떻게 새 종이가 돼서 나타나나요? 그리고 우리가 그 재검표 현장에서 육이팔 때 본 거는 전부 새 종이였거든요. 이런, 어? 그러니까 이거 그, 예.
그 지금 이제 권 변호사님 말씀하시니까 특히 이번 같은 경우는 비례대표가 길었지 않습니까?
네.
비례대표가 길었기 때문에 자유기독통일당 거를 절대 투표하면 못 갈 거라고 보는 거죠.
네, 저도, 예.
자유기독통일당에 만일 그 투입했으면은 그거는 너무나 극명하게 그, 그 긴 투표지가 빳빳한 상태로 이렇게 보관이 돼 있으면은 그거는 아마 전국이 디비도 남, 그러니까 절대 이 양반들이 자유기독통일당에서 원고 측에서 계속 요구하더라도 마지막까지 이 부분은 안 깔려고 할 거다. 국민의 압박이 없으면 깔 수가 없겠죠.
조슈아님 이거 보시고, 아, 그 다음에 한 가지는 제가 유권자로서 대부분 투표를 참가를 해보면은 사람은 심리적으로 기표 활동을 하고 난 다음에 본능적으로, 본능적으로 자기가 찍은 투표 그 정보를 외부에 공개하고 싶지 않은 그런 본능을 갖고 있죠.
네.
그렇기 때문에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완전히 접는 사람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적당히 정도 이 저 손 압력을 가해가지고 어느 정도 한 다음에 기-, 이제 투표함에 넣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대부분 지금 보신 것처럼 저렇게 어느 정도는 굴곡이 있을 수밖에 없지 않겠냐 생각이 드는데, 조슈아님 조금 설명해 주시죠.
네, 저는 이제 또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어, 당일 투표에 대해서 저는 사실 좀 그 관심이 적었는데, 당일 투표도 상당히 이제 그 빳빳하고 다 인쇄된 것으로 봤다, 이렇게 변호사님이 얘기를 하셨습니다. 근데, 어, 왜 그랬는지는 알 것 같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사전투표 용지는 빳빳하고 당일 투표 용지는 이렇게 뭐 완전히 이제 뭐 쪼글쪼글하고 이런 것들이 나와, 나오고 있으면은 같은 현장에 똑같은 게 뭉치가 두 개가 저 확연히 다른 게 보여지면 티가 좀 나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마 선관위도 고민을 많이 한 모양으로 보, 보이는데, 아, 이렇게 비교가 돼버리면은 이건 좀 이제 해명하기가 상당히 난감하니까 둘 다 구겨버리든지 아니면은 둘 다 빳빳해야 되는데 <laughs> 비교가, 사람이라는 게 진짜냐 가짜냐라는 걸 비교할 때 어, 자기의 경험을 통해서 아, 투표장에서는 어땠는데 여기는 왜 이러네, 왜 이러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도 아, 그거야 뭐 네 생각이지.
아니면
그러면 좀 증거를 가져와라. 또 증거 타령을 아마 할 거고 뭐 어떻게 비교 대조군이 있으면은 사람이 좀 인식이 빠른 부분이 있는데 만약에 당일 투표를 조작을 안 하고 당일 투표 용지는 그대로 가져왔다면 그 즉시 바로 아, 사전투표는 왜 이렇게 빳빳해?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라고 해서 바로, 예, 바로 이제 검표도 재검, 재검표도 중단됐을지 않, 않을까 그 정도로 생각이 되는데 정말 이게 사람의 심리에 허를 찌르는 게 두 개 다 빳빳하니까 이 사람이 애매해져 버리는 거죠.
바로 나오겠네.
아, 원래 당일도 원래 빳빳했었나? 하고 다 빳빳했었나? 이게, 이게 <laughs> 헷갈려 버렸던 것 같습니다.
지금 조슈아님이 지적한 것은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네요.
네.
그러니까 그 현장, 재검표 현장에서 사전투표는 빳빳하고 당일 투표는 원래 기표된 당일 투표지를 썼을 경우에는 그것이 구겨진 상태니까 그거는 뭐 특별히 교육이 없더라도 그냥 직관적으로 사람들이 어, 이상하다 나오니까, 그러니까 아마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관계자들이 고심 끝에 이왕 가는 거니까 화끈하게 처음에는 사전투표지만 가려고 했는데 이왕 가는 거니까 그냥 당일 투표도 화끈하게 갈고 그 다음 또 당일 투표도 좀 더 손을 대고 이제 그래서 이제 일장기가 나오고 뭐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아주 지금 중요한, 아주 단순한 거지만 중요한 내용을 지적을 하셨네요.